안녕하세요, 초록입니다. 제가 이번엔 커피잔에, 일회용 커피잔에 제가 요 아이는 체리 부케예요. 분홍꽃이 화사하게 피고 졌는데요. 요 꽃대가 지금 두 개가 말라 있어요. 여기랑 여기랑 꽃대가 말라 있는데요. 요 아이랑 해황환이라고 하얀 꽃이 피는 아이예요. 요 아이도 커피잔이랑 요 나무분에 구멍 뚫린 나무분에 하나씩 심을까 합니다. 제가 커피잔에는 요 하이드로볼, 요 아이가 하이드로볼에 심어놨는데요. 지난번에 제가 영상 올린 아이예요. 뿌리가 얼마나 싱싱하게 잘 올라오는지 보이시나요? 요 쪽에도 이렇게 싹싹 뿌리가 송송 이렇게 하이드로볼에서 너무 잘 나와서 이쁘게 나오죠. 그래서 제가 요 아이들을 하나는 하이드로볼에 심고 하나는 수태에 바크랑 해서 요 나무분에 심을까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틀어볼게요. 요 아이를 뿌리가 싱싱한지 어떤지 요 구멍으로 파고 들어갔어요. 뿌리를 안 다치게 나와야 될 텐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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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수태를 다 털고 다시 새로운 수태로 같이 이 아이는 하이드볼에 심고 요 야를 여기에 나무분에 심을 겁니다. 그래서 뿌리가 제가 미리 털어 놓으려다가 보시라고 이렇게 돼 있는 아이를 이제 심는다고.
그래서 안에는 뿌리가 안에는 그렇게 싱싱하진 않아요. 바깥에도 아주 싱싱하진 않은데 하이드로볼에서 아주 잘 자라도록 제가 심어 보겠습니다. 분갈이를 할 거예요. 이 아이는 다 틀렸고 다 된 것 같아요. 이리 와서 상한 뿌리는 소독한 가위로 좀 자르고요. 힘이 없는 뿌리가 있어요. 물렁물렁한. 다 틀었어요. 체리 부케라고 여기 이제 밑에서 꽃대 올리느라고 하나가 수고가 많았나 봐요. 이렇게 떡잎이 졌어요. 요런 아이도 잘라주고. 그래서 됐어요. 됐고 해황환도 한번 해볼게요. 이 아이는 조금 말랐었는데 이 아이는 물을 많이 줬나 봐요. 수태가 다 젖었어요. 새로운 수태로 뿌리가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한번 살펴보고요. 제가 나무분에 예쁘게 심을 겁니다. 뿌리는 조금 대체적으로 양호합니다. 이렇게 색이 변이도 일어나려고 해요. 너무 신기하게 여기 노랗게 제가 한번 잘 키워보고 비싼 값이 좀 가는 걸로 한번 키워봐야겠어요. 색이 변이가 되고 있어요. 변이되면 아주 좋은 난이 되는데 한번 이렇게 해서 요분에다가 일단 이 아이부터 먼저 심어 볼게요. 이렇게 또 왜 넘어지나. 바크를 나무 밑에는 받침이 굳이 망 안 해도 될 정도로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바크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숙성된 바크를 조금 넣고, 그 다음에 해황환을 이렇게 넣어볼게요. 이렇게 살짝 살짝 들고요. 제가 수태랑 바크를 한번 넣어볼게요. 수태랑 바크랑 섞어서 넣습니다.
이렇게 이 공기가 숨을 쉬어서 이 나무 분에는 난들이 아주 좋아해요. 바크랑 이렇게 섞어서 난석도 섞어서 심기는 해요. 근데 그렇게 해도 되고요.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아주 꽉꽉 눌러서 안 심어도 괜찮아요. 어차피 바크가 살짝 눌러주고 해서 살짝만 뿌리가 이렇게 고정이 되게끔, 뿌리도 숨을 쉬게끔 그래서 예쁘게, 다쳤다. 예쁘게 되어가고 있는데, 그래서 분이 예쁘니까 훨씬 값어치 있어 고급스러워 보여요. 다 되어갑니다. 성공. 예쁘게 되었어요. 한번 보실래요? 이렇게 해서 제가 좀 이따 같이 물 줄 거예요. 분갈이 한 날은 살짝 이렇게 푹 한번 주고 2, 3일 말리면 됩니다. 해황환 예쁘게 됐죠? 이렇게 거리에서 걸어놓으면 공중에 공기가 들어가서 아주 잘 자랄 겁니다. 이렇게 하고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커피잔에, 이 아이는 반수경 재배예요. 이렇게 살짝 걸쳐놓고 밑에 구멍이 뚫렸는데 제가 이번에는 그런 식으로 안 하고요. 요 페트병은 이게 너무 깊어요. 깊어서 페트병으로 해서 잘라 가지고 엎을 거예요. 한번 엎어 볼 거예요. 이렇게 이 아이는 이번에 이제 수태는 필요 없고요. 하이드로볼이 아시죠? 황태를 구워서 만들어 나온 구슬이에요. 여기다가 제가 이 아이를 이렇게 살짝, 너무 깊어서 이렇게 살짝 엎었어요. 딱 맞아요. 제가 대충 손으로 이렇게 자를 지어서 자른 거예요. 페트병을. 이렇게 해서 제가 하이드로볼을 먼저 밑에 좀 깔겠습니다. 얘들은 물을 머금고 있어서 이 아이들이 지금 좀 많이 줄기가 뿌리가 말랐거든요. 물을 좀 많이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심어볼게요. 이런 난 아이들을 저는 만지는 게 재밌어요. 그리고 생명이니까 어떻게 하든지 살려주고 싶고 꽃도 피우고 싶고, 그래서 예쁘게 만들어주면 보는 사람도 좋고 요 아이들도 좋고, 그렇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에는 조금 받쳐놨더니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다 됐어요. 물을 한번 줘볼게요. 여기다가 예쁘게 됐어요. 이렇게 해서 물을 이런 식으로 흠뻑 밖에다가 제가 다시 흠뻑 줄 건데요. 일단 영상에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잎에도 일단은 뿌리가 물을 머금을 수 있도록 요 하이드로볼에 물이 가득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한동안 놔둘 거예요. 요 아이는 이제 다 물 먹으면 조금만 부어버리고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깔끔하게 다 했습니다. 잘 보셨나요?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쁘게 키워서 다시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초록이었습니다.